여기서 강타 쓰고 삭? 여기서 존나 빨라 삭? 이한방 삭?
학살 중
<laughs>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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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팬더 check it out. 근데 요릭 정글이 왜 사기가 된 거야? 나 몰라.
마라, 네 시체는 잘 써주마.
아무도 안 보네. 무덤이 생길 때 Q를 그냥 써도 이제 생긴다는 것 같은데? 아닌가? 해볼게요. 지금 여기가 다이아 구간이긴 하거든요. 다이아 구간에서도 이게 먹힐까요? 평 Q. 오케이. 지금 여기 무덤 하나 생겼죠? 내가 봤을 때 이거 세 번 쓰면은 생기... 한 번 쓰고 또 생기고 한 번 더 썼을 때 이게 생기는 것 같은데? 평 Q. 그쵸? Q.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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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런 식으로. 아, 원래 이거 안 생겼잖아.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이로 와, 이런 식으로. 아니, 그 이러면은 그냥 jungling 개사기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이렇게, 어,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Jungling 존나 느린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따까리들 개 많은데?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른 것들 무덤 파기.
야, 이 새끼 한 대 맞으라 그래. 존나 맞으라 그래, 그냥. 오케이. 따까리들한테 존나 맞고. 오케이.
안녕들 하시.
이거 좋은 거 맞아? 약간 약 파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깨어나라. 새로운 임무가 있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궁을 찍어야 좋을 것 같은데.
보통은
어, 야, 좋아, 좋아! 좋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야, 뭐야, 이거? 야, 좋은데? 좋아, 좋아, 좋다! <laughs> 야, 궁 이거 죽을 때까지 무한이잖아.
우리의 운명은
오케이. 자, 지금부터 이제 jungling 빠를 거 아니야. 야, 근데 저거 바이 죽은 거 좀 억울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야, 이제 지금부터 시작. 얘 내 마누, 얘 이거 요릭 마누라잖아요. 자, 이제 여기서 뒤로 살짝 빠지고 더블 딱 쓰고 궁 딱 키고, 오케이. 마누라, 마누라가 존나 때려주는 느낌으로. 그렇지. 우리 팀 아무도 없고. 어. 아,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막 유튜브에 지금 뭐 요릭 정글이 사기라고 해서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뭐 개사기 같다라는 느낌은 없는데요? 하고
안개 여왕을 만
풀 쓰고 이로 딱 해서 달려붙어서 죽여버려! 아, 저걸 안 돼? 아, 진짜 아깝다. 야, 마누라 지켜, 마누라 지켜! 마누라 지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쟤 왜 죽어? 쟤 왜 죽어요? 근데 일 대일은 엄청 세긴 하네요. 뒤질래? 쫄딱 존나 센데?
적에게
야, 나 쫄딱 존나 세. 근데 아무도 호응이 없어. 왜 던져?
적이 학살 중입니다.
존나 센데 나? 나 왜 이렇게 세? 마누라가 센 건가?
네 살점은 곧 흙으로 돌아가게.
마누라가 센 거 같아. <laughs> 바이가, 바이가 계속 나 만나면 죽네? 잠깐만, 바이, 바이랑 일 대일 한번 더 까보자. 이거 궁 없는데 이기나? 뭐야, 뭐, 뭘 강해졌대.
이제 네 차례다.
고마워. 뒤로 살짝 빠지는 척 하다가
인도의 폐허.
안녕? 존나 맞아보자, 그냥. 존나 맞아보자, 그냥. 존나 맞아봐. 존나 맞아봐. 존나 맞아봐. <laughs> 기타 쳐. 띵가딩가딩.
산자의
아우악. 야, 이거 일 대일 절대 못 이기네. 일 대일 지도교수. 아! 존나 놀랐어. 그냥 죽여. 이야. 여기서 트페 그냥, 그냥, 아, 트위스트 추면서 그냥 패버리는 느낌으로. 자, 어디가?
운명이란 인간을 살고
아, 이 새끼. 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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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날라갔어. 이거 뭐야. 이 새끼가 뒤질라고 맞짱 떠보던지. 맞짱 좋아, kiting 좋다. 좋아, 이 대오 좋다. 너네 이 대오, 이 대오 와. 너네 이 대오 하는 그 깡다구 완전 이 대오. 야구선수 이 대오.
제압되었습니다.
야, 앞점프 존나 멋이 없어. 조병신같 나이스. 존나 잘해. 나이스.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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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속도 존나 빠른 척 하면서 먼저 정화 누르는 느낌. 너 느낌 존나 있어. 너 반응속도 개빨리 하는 척 하면서 먼저 정화 눌러가지고 정화 쓴 다음에 골카하는 느낌 좋았어. 야, 이 새끼. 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야, 피하지 마. 이 새끼 다 쳐맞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야, 몰라, 몰라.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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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아! <laughs> 야, 나 뭔가 존나 못했는데 잡았어. 조, 존나 간지. 이게 요릭. <laughs> 이게 요릭이야. 요릭 존나 사기 요릭하세요. 야, 이거 이즈리얼 카운터네. 이거 조그만한 애들이 앞에서 이즈리얼 Q 다 막아줘. 자, 이제 여기서 나는 합류하는 척 하면서 마누라 소환한 다음에 이 새끼 존나 패. 합류 절대 안 해.
제압되었습니다.
혼자 먹어. 그렇지, 이 느낌이야. 나 먹는 줄 몰라 지금. 나 먹는 줄 몰라 지금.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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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는 줄 몰라. 나이스. 야, 내 마누라 죽이지 마라. 야, 이 새끼 아타칸 내 마누라. 이 새끼 남의 부인 탐하는 자. 이 새끼. 야, 아타칸 이 새끼 남의 부인 먹었, 아니 남의 부인을 어, 죽여버렸어. 와, 이 새끼. 나를 때려야지. 나쁜 새끼. 좋아, 야, 이거 백도 하자. 아, 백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빠르다 이거 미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릭이 이게 미는 거 개빠른 거 아시죠? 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새끼 이로 딱. 야, 이거 더 밀어. 대가리 존나 패. 아, 이 느낌으로. 야, 이거 끝내. 끝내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거 계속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야, 야, 요리 개쩔어. 야, 이 새끼들 엘리전 간다 지금. 야, 이 새끼들 엘리전 미쳤다. 요릭한테 엘리전 걸어? 이 새끼들 엘리자베스야? 이 새끼들 요릭한테 엘리, 엘, 엘리전을 걸어? 이 새끼야, 이 새끼다.
포탑을
어, 요릭한테, 요릭한테 엘리전을 걸어, 이 새끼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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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존나 밀어.
제압.
존나 밀어, 이 새끼. 가, 야, 이 새끼 가둬놔. 어. 에, 가, 야, 대가리 존나 때리고 마누라 소환! 이 새끼들. 에, 에, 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요릭 존나 좋네. 뭐야, 그냥 사이드 미는 판단 거의 지렸잖아.
아, 거의 뭐 지지배들 그냥 어? 지렸잖아. 아, 야, 요릭 이거 사이드 그냥 정글러도 그냥 사이드 미네. 아, 이거 요릭 정글 좋네. 아이씨. 여러분들 요릭 다이아에서도 먹힙니다. 이거 지금 다이아 사십삼 구간이었는데, 아, 이거 얘네들 그냥 어? 대가리가 그냥 내가 봤을 때 역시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아이, 저, 아이. 자, 이제 야, 간다. 여기 따까리들 빠져 이 새끼야. 대가리 한 대 치고, 어, 못 이렇게 어, 못 움직이잖아. 어, 이런 식으로 짝을 차이 짝을 차이 못 움직이잖아.
내 이름을
음,
언젠가 내가 기억하지 못
개꿀이긴 해. 어, 이 딱 쓰고 Q. 따까리들 다시 가고. 어. 아지르한테, 어, 아지르한테 그냥 어, 지르지르 아지르 오줌 지리게 만들어버리자. 자, 여기서
네 시체에
이런 식으로 이 사정거리 개질이죠.
최후를 가려보지.
예. 자, 여기서 딱 이런 식으로 플래시 빼.
고
존나 패. 존나 패고 존나 패고 여기서 Q하고 E로 존나 사기다. 요릭해라. 아, 요릭해. 존나 사기네.
나간 살점 다시 붙어 일어서
야, 아, 야, 요릭해. 뭐야 이거. <laughs> 끝까지 따라가. 그 끝까지 추격해버리잖아. 아, 좋은 거야 이게. 뭐 센 거야 좋은 거야 이게 뭐야. 자, 이게 일 코어로는 무조건 트포가 좋아요. 왜냐면 공속도 빠르고. 자, 이제 마누라가 다 죽입니다. 이제 뭐야,
안개 여왕을 맞이하리. 이제 네 차례다.
뒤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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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깝치 말라 그러고. 마누라 있을 때는요 쫄지 마세요. 뒤질래? 일로 와봐. 개깡패죠? 야, 이거 사기 맞네. 마누라는 죽기 전까지 무한이야 이게. 개꿀이죠. 재밌어. 야, 재밌. 이게 자꾸 따까리들이 생기니까 재밌어. 그리고 그냥 간다. 그냥 가면서 이 갈기고 뒤질래? 씨, 데미지 실화냐? 뒤질래? 와, 여기서 이 던지고 뒤질래? 야, 이거 <laughs> 개쎄네. 실화냐? 병신. <laughs> 병신 신라면. <laughs> 거기서 궁 쓰면 뒤져야지. <laughs> 뭐야. 야, 이거 개쎄! 야, 이거 빨리 해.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미안하다.
야, 이거 피읍 뭐야? 야, 나 왜 피 왜 이렇게 빨리 차? 이거 만우, 이거 궁 때문에 그런가? 나 피 왜 이렇게 빨리 차요? 와,
내가 알던 이들은 전부 죽었지. 너도 멀쩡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널
우와! 와우! 와! <laughs> 와! <laughs> 존나 세! 우후! 야, 이거 요릭 해야겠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뭐 부, 부실골 구간이 아니라 이거 에, 여기 다이아 구간이에요. 야, 지금 개빠르다. 미쳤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요릭, 아 요릭이래. 저 오궁 내가 봤을 때 개당한 빠, 빨았다 지금 지금. 자, 저 계속 가져갑니다. 뒤질래? 죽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큐 한 방 딱, 아, 대가리 꽂았으면 잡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아쉽네. 인정? 나 좋다 진짜. 아, 나, 나 이거 앞으로 요릭 많이 해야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는 중.
기억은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가리 한 대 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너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하, 얘는 왜 합류를 안 해주냐? 절대 안 하네, 합류를. 그냥. 와, 나 데미지 뭐야 이거 실화야? 이 한 방 맞았는데 저렇게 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제, 나와 함께 죽어 자유를 누려.
아, 이거 요리 개 좋다. 야, 오브젝트 개사기인데? 개빠른데? Wow! Holy shit!
적을 처치했습니다.
Wow! 오호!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laughs> 야, 또 어디 있어? 이 새끼들, 이 새끼 어디 있어? 일로 와. 그래서 이알 사서 딱 던지고 뒤질래? 뒤질래?
뒤질래? 뒤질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내가 뒤졌네. 다시 이 한방 삭? 존나 아프게 해주고. 존나 아파. 야, 이 한방에 지금 피 다 까이는 거 보이지? 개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어서서 이 세계로 돌아오라.
야, 이 한방에 그냥 이 한방 삭? 또 피 존나 까이게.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함.
실화냐 저거? 다시 이 한방 삭? 이, 이, 야, 이만 쓰다가 죽겠다 저 새끼.
분노의 폐로 다시 일어나.
집에 갔다 쟤. 이 한방 삭? 야, 야, 이 한방 삭 하면 그냥 애들 집 간다, 야.
아무리 울부짖어
애들 그냥 집, 집 막 가는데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너무 사기다.
익숙한 얼굴.
야, 그냥 이, 야, 그냥 이거 따까리 있을 때 그냥 이 한방 삭 하면은 애들 좋아 죽는데. Jungling object 개빠름. 마누라 없어도 돼. 원래 독보다이 아니야? 오, 뭐 스틸하러 오네? 귀여워. 다시 이제 따까리 있으니까 이제 이 한방 삭? 아, 따까리 존나 세죠. 아, 좋됐다. 나 무한인데? 이 한방 삭?
적을 처치.
여기서 Q 딱?
더블
더블 킬? 플 써서 이 한방 삭?
통곡의 메아리 더 크게
가두고 삭? 여기서 강타 쓰고 삭? 여기서 존나 빨라 삭? 이 한방 삭?
학살 중입니다.
<laughs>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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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삭! 삭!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이거 못 다, 이거 신속의 장화 가면은 이거 못 도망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삭삭하면 그냥 죽어버리네 그냥. 어. 이 한방 또 삭? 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까리 딱 생기고 마누라 소환한 다음에 좋고. 자, 여기서 이 한방 여기 이 새끼한테 해. 야, 이 한방에 피 다 까이고. 자, 여기서 더블 딱 하고 이 한방 삭! 대가리 탁! 대가리 탁! 마누라가 죽여버려.
전장의 여신 승리!
Let's get it. 야, 이거 요릭해라. 쩔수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요릭해. 요릭 밴 안 되면 해야 되겠다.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아침에 내일 일어나자마자 요릭 편집할게요. 빨리 올려야겠는데 이거.